핑크 색깔? 아니, 과자에 핑크 색깔이 있어?
빨리 빨리!
우와, 이거 핑크색이야, 깍이. 아이, 뽕.
헐, 나 같은 색이야. 대박. 와, 대박! 가가, 백앤아가!
백현!
아름이에요!
아름아, 너 여기 어딘 줄 알아?
이게 어딘데?
여기는 엄청난 수십 가지 맛이 있는 프링글스 타워야!
와, 맛있겠다!
근데 이렇게 그냥 무슨 맛인지만 맞추면서 가면 재미없잖아!
어, 그렇긴 하지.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프링글스 맛을 전부 다 사가지고 맞추면서 갈 거야.
점프매치!
자, 예!
어, 맛있겠다. 빨리 가보자.
좋았어, 좋았어. 가보자.
첫 번째 맛은 뭐지?
이거 빨간색이잖아.
아, 저요! 저요! 정답이요!
뭐죠?
딸기 맛이요.
아, 뭐 딸기 마셔!
근데 프링글스라면 딸기맛 충분히 있을만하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배고프다.
이거 빨간색이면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솔직히.
뭐?
오리지널 맛.
오! 오리지널 맛 맛있어!
오리지널이 프링글스의 그 존재 이유이자 가치지.
어, 오빠 프링글스 좋아해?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사실.
어, 왜? 오빠 감자칩 좋아하잖아.
프링글스가 감자칩인가?
이거 뭐야?
어.
아, 흰색입니다, 흰색입니다.
아, 이제가 왼쪽. 어, 비엔나인가?
어, 그럴 수도 있어.
맨 처음에 왼쪽 나오면 뭔가 비엔나 느낌이 있어. 어, 쟤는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어. 프링글스가 감자칩이 아니라고?
프링글스 감자가 들어가나? 감자맛 안 나는 것 같던데?
어? 아!
감자?
아, 오리지널!
아, 오리지널! 오리지널을 꺼내라!
예!
자, 바로 오리지널 맛이었습니다.
맛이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뚜지를 못해!
아, 네, 됐습니다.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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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박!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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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아, 집안 먹어!
아,
아, 음, 아, 나.
감자, 이거 감자를 만든 거 맞는데?
그래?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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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응. 오늘 밥도 안 먹어가지고 배고팠어.
너 밥 먹었다! 갖고 가요.
뭐야, 오빠 빨리 먹어!
응.
언제까지 먹고 있는 거야?
정말 맛있구나.
초록 색깔은 뭐지?
초록 색깔?
어.
나 알 것 같아.
뭐?
독국물 맛이야.
아, <laughs> 어, 혹시 방사능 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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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 은근 아프다, 타워.
어! 오, 오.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대브로콜리 맛.
아, 그럴 수 있어. 브로콜리 맛일 수도 있어.
오. 있을 수도 있지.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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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과연, 과연 벌써 나왔어? 벌써?
양파에 샤워크림!
아, 바로 바로 양파 샤워 이렇게 있다고.
샤워크림이 뭐야? 음, 이렇게. 라라라라라.
아니, 아니 이거 원래 저 초록색인데 크로마키가 잠깐만 기다려.
아.
자, 크로마키를 빼면 이런 색이라고.
오, 예쁘다.
뽕? 오, 오리지널이랑 뭔 차이가 있는 거지?
어때, 어때, 어때? 음,
와,
이거 포카치 맛이랑 똑같은데?
이게 맛이 완전 백팔십 도 다른데? 아, 아파요.
비슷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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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아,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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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죽어라.
응, 안 좋. 아, 이브가 있어요. 어떤 거야?
어, 어, 같이 가.
아, 뭐야? 설마 떨어졌냐?
<laughs> 아니야.
아, 겁나 못하네. 어, 이거 감자다.
어?
드디어 감자 맛이 나는 프링글스인가?
아니, 내가 원래 프링글스 감자맛 나는데?
이제 곧 나온다.
<laughs>
감자 맛 샤워크림?
아니야, 나는 포테이토 휘핑, 휘핑크림.
오케이. 한번. 아! 뭐 한 거야?
야!
아, 아름이가 사고 쳤어. 아, 뭐해?
아, 안 돼. 아, 아, 아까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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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감자구이!
야, 뭐야? 정답은 마늘 감자구이.
아, 마늘, 마늘, 나 마늘. 아,
아, 진짜 겁나 재미없네.
아, 이 색깔입니다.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마늘 들어간 거 중에 맛없는 건 없어.
맞아. 자, 마늘 감자구이입니다.
음, 음, 음,
감자 맛이 거의 안 나긴 한데.
음. 아, 콜라 먹고 싶다.
와, 진짜 콜라도 샀어야지. 아.
아, 미안.
어, 이거 잠깐만, 치즈인데?
아!
뭐.
이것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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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깝다. 아, 떨어졌어야 되는데.
아, 난 이거 너무 쉽다.
뭔데?
이거 오빠 맞춰봐. 나는 이것의 장인으로서 한 번에 팍 삘이 왔어.
어. 이거 치즈인데? 치즈, 체다 치즈.
오! 뭐야! 이걸 맞추다니!
치즈, 체다 치즈 맞아, 이거? 왜 치즈 뭐 모짜렐라도 있고 많은데?
어, 맞을 것 같은데?
어, 과연 나의 필 촉이 맞았을지.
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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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체다 치즈! 자! 이게 체다 치즈인지는 모르겠지만 치즈맛 프링글스!
아, 맛있겠다! 빨리 먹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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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다 먹어보는 거야. 뽕! 어, 냄새는 그냥 다 프링글스는 다 프링글스.
내놓거라!
아니, 내가 나도 아직 안 꺼냈는데.
아, 뭐야! 오빠 같이 먹어야지! 먼저 먹네!
음, 맛있는데?
오, 와, 맛있다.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 외국에 치즈볼 과자 알아?
어. 몰라.
아, 뭐야, 진짜 아는 게 뭐야, 진짜. 아.
난 사실 치즈를 이렇게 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해.
<laughs>
그냥 생으로 먹는 치즈 좋아한다고.
검은 색깔?
검은 색깔에다가 빨간 색깔?
어, 저요!
뭐?
불닭맛.
불닭?
어.
야, 뭐 해외에서 뭐 불닭이 뭐 인기야?
어, 인기인데?
인기야?
어. <laughs>
음. 어, 매, 색깔이 바뀌었어.
응?
진짜?
똑같은데? 와!
어떻게 거기에 속 빠지냐고.
오빠는 체크 포인트가 살렸다. 나 이제 느낌 왔어.
뭔데?
이거는 외국 과자잖아? 거기다 빨간색, 검은색?
오.
이거 랍스타 맛이야.
랍스타인데 왜 빨간색 검정색이야? 이거 뭐지?
어, 좀 있으면 나옵니다.
아, 나옵니다.
좀 있으면 나옵니다.
아, 도저히 모르겠어요.
방방빵!
빵빵빵! 자, 정답은?
이거 갈 수 있어?
어, 아!
아, 됐다!
아! 아!
제가 정답을 말해드리겠습니다.
뭔가요, 정답?
Hot and spicy입니다.
아,
<laughs>
나도 먹고 싶어.
자, 여기 봐봐. 고추도 있고, 청양고추도 있고.
뭔 청양고추야, 프링글스인데.
자. <laughs> 아, 음, 와!
맛있어? 맛있어? 어때? 맛있어? 나 매운 거지.
어.
아, 말을 해!
이거는 한국인이 좋아할 맛이야.
오, 좀 빨개, 좀 빨개, 이게.
먹어보거라.
음, 아, 맛있습니다.
어떠느냐? 아! 어, 죽을 뻔. 어, 오빠 내 피 봐봐.
지금까지 일 등? 아, 죽었어야 되는데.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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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댄스, 댄스. 아우, 예.
지금까지 일 등?
응.
어니언 양파. 잠깐만, 이거 뭐야? 인절미가 있네? 핑크 색깔? 아니, 과자에 핑크 색깔이 있어? 과자, 아니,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이거?
아, 가미런데 진짜 완전 못해.
아, 진짜 감 잃었네, 진짜. 아, 감자를 잃었었는데. <laughs> 핑크색 맛? 뚱이 맛?
아?
뭐야, 진짜 모르겠어. 답을 한번 확인해볼게. 과연, 두루두루두루두루 버터 카라멜!
어, oh my god, 버터? 아, 버터, 버터.
짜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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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이거 핑크색이야, 깍이. 아이, 기다려봐.
아!
뽕!
헐, 나 같은 색이야. 대박. 허니버터칩.
어?
와, 대박!
진짜 허니버터칩이야.
진짜 허니버터칩이야, 진짜로. 아이고.
아, 진짜 더럽네. 파란색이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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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답! 백현맛!
어, 백현맛, 백현맛이면 아주 상쾌하고 깔끔하고 뭐 완전 젠. 어.
아, 진짜 완전 토 나올 것 같아.
악플 쩌네.
이게 뭔가 샤워크림 느낌인데? 왜냐하면은 물로 샤워를 하기 때문에.
아, 그만해.
아!
아니, 진짜 뭐야?
예, 난 맞았다! 제작자의 생일은 음, 음, 오빠가 먼저 가.
가. 난 삼월 할 거야.
살, 살, 인생 와줘!
아, 아, 삼월 짱. 삼월 짱이지.
오빠!
왜?
오빠!
어이, 뭐야? 너 천국 갔어?
<laughs> 오빠, 나는 여기에 잘 도착했어.
아, 아유, 아름아, 너 천국 갔구나.
어.
아, 맨날 돼지같이 먹기만 하더니. 아, 그러면 답은 뭔가요?
Sweet 마요 치즈!
Sweet mayo 치즈.
빠바바!
오, 진짜 파란색이야, 통이.
어, 예쁘다. <laughs> 약간 어려운 맛이야.
야, 난 낫겠다. 야!
오빠 나 데리고 가야지.
넌 천국이잖아.
아, 안 돼!
잘가! 에헤, 나 혼자 깼다, 예! 자, 이거 오리지널 맛이었고, 이거 양파 맛이었고, 이거 갈릭 맛, 그 다음에 노란색이, 그리고 이게,
오빠 멈췄는데?
어?
아, 아.
안 돼! 마지막 부분에서 그렇게 멈춰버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프링글스 타워를 해보았습니다. 정말 더 재밌었습니다. 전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 올라오겠습니다.
안녕!
안녕!